데살로니가전서 3장 16절, 3장 13절 말씀 다 같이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그 영광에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보다 더 큰 기쁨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근데 정말 우리가 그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예수님의 재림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그 예수님의 그 완전한 영광이 드러날 때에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영광스럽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영광스럽게 나타나실 때 우리는 말 그대로 성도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이미 사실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를 선택하시고 구별하여서 우리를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 자체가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도로 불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라고 하면 이제 성인이라는 말로도 쓰이죠. 그래서 이 성도란 말은 사실 이제 성인의 무리라는 말입니다. 성인이란 말과 성도라는 말은 이게 결국 같은 말인데, 성도라고 할 때는 그 성인들의 복수형이라고 볼 수가 있죠. 성인들을 성도, 무리, 성인의 무리라고 해서 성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선택과 구별을 통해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 자체가 우리의 거룩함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이제 실제로 우리가 거룩하게 되어가고, 그래서 예수님 재림하실 때 완전히 영광스럽게 드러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아직 우리에게 흠이 많지만 성화되어서 변화되어서 결국 마지막에 완전히 영광스럽게, 그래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되는 그런 성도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재림이 우리에게 주는 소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걸 믿을 때, 천국, 예수 믿고 천국 간다라고 믿을 때에 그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님 재림하실 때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영광스럽게 나타날 것이다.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의 현실을 보면은 우리가 흠이 너무 많고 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이제 굳건해지느냐, 이게 이제 우리의 신앙의 중요한 기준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모든 성도와 함께라고 할 때에 이게 정말 이게 성도, 우리가 보통 말하는 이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인가, 아니면 천사들을 이야기하는 것인가, 그런 이제 견해가 갈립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뭐 예수님 재림하실 때 우리가 진짜 그렇게 될 수 있을까, 뭐 그런 회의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이제 실제로 이 용어 자체가 가지는 의미 때문에 이제 그런 이제 논쟁이 있습니다. 그런 논쟁처럼 정말 우리가 이 천사들처럼 될 수 있을까? 사실 성경에서는 예수님 재림하실 때 우리가 천사들보다 더 영광스럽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정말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우리가 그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막연하게는 믿지만 내가 정말 현실의 삶 속에서 그것을 믿고 그 믿음에 따라서 내가 정말 성화되어 가느냐, 이것은 또 다른 문제죠. 그래서 먼저 이 논쟁과 관련해서 정말 이게 우리가 보통 말하는 성도냐 아니면 천사들을 이야기하는 거냐, 모든 천사들과 함께라는 말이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잠깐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천사들이다, 아니면 성도들이다, 아니면 천사들과 성도들과 다를 다 포함하는 말이다, 이제 이렇게 견해가 나뉩니다. 이제 이걸 왜 천사들이라고, 성도가 아니라 천사들이라고 이야기하느냐, 이 이제 용어 자체는 말 그대로 톤 하기온 해서 거룩한 자들의, 거룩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도대체 거룩한 자들이 누구냐라고 할 때, 그럼 당연히 성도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문제는 이 용어가 구약의 그 헬라어 번역이죠. 그래서 신약 성경은 헬라어, 이제 그리스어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기록이 됐는데 구약 성경을 이 그리스어로 번역할 때 천사들을 이제 거룩한 자들로 번역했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이제 스가랴 14장 5절 말씀을 사실은 이제 이 바울이 인용해서 따와서 이 데살로니가전서 3장 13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 14장 5절에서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그 예언이 이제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이제 바울은 이야기하는 거죠. 거기서 이제 모든 거룩한 자들이라고 할 때 이제 되어 있는데, 이제 그 예를 들면 신명기 33장 2절 같은 경우에 한글 성경에서는 이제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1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1만 성도라고 번역된 이제 한글 성경에는 성도라고 번역된데 이것을 이제 70인역에서는 앙겔로스라고 해서 이제 천사로 번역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구약에서는 거룩한 자들은 일반적으로 이제 거룩한 자들이라는 그 헬라어로 번역할 때는 일반적으로 천사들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쓰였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게 모든 성도와 함께하고 모든 천사들과 함께라고 주장하는 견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신약에서는 그런 경우에 다 이제 실제로 천사라고 거룩한 자라고 안 하고 천사라고 실제로 이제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이나 이런 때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예수님이 천사들과 함께 오실 것이다. 또 이런 구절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또 여기에 모든 성도가 함께라는 것이 이제 천사가 아니냐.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이제 논쟁점이 되는 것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서 18절까지 말씀에서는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제 그것을 보면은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죠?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이게 순서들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또 복음서에서 이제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실제로 그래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예수님이 재림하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그렇게 재림하셔서 천사들을 보내어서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이제 모으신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4장 말씀에 4장 그 말씀에서도 그래서 제일 먼저 죽은 자들이 일어나서 바로 들림 받아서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우리도 살아남은 자들도 또 이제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서 공중에서 이제 주를 영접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순서가 예수님이 성도들이 아니고 천사들과 함께 강림하시고, 그 다음에 죽은 자들이 부활해서 예수님과 함께하게 되고, 그 다음에 산자들도 들림받아 끌어올려서 올림받아서 또 예수님과 함께하고, 그래서 이제 이 천사들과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예수님이 함께 하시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강림하신다라고 할 때에는 먼저 그 천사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여기서 이 말씀이 천사들이 아니라 이제 성도들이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 또 중요한 근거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이제 이 구약의 70인역 번역, 헬라어 번역에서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신약에서는 이 거룩한 자들이라고 할 때는 일반적으로 다 성도들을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천사들에 대해서 단순히 거룩한 자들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는 신약에서는 그런 용례는 없습니다. 없다. 그래서 이 천사들을 이야기할 때는 천사들이라는 용어를 따로 사용하고 거룩한 자들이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도 인용한 것처럼 이제 복음서에서도 이 천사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냥 단순히 거룩한 자들이라고 하지 않고 거룩한 천사들 이렇게 이제 그래서 천사들과 성도들을 분명히 거룩한 자들을 구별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신약 성경에서는 이제 거룩한 자들은 성도들을 가리킨다. 바울이 일반적으로 쓸 때 그 용어를 쓸 때 이제 그렇게 쓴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4장에 그 예수님 재림하실 때 천사들과 함께 재림하신다. 또 다른 복음서에서 나오는 그런 경우와 어떻게 조화가 될 수 있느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 13절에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라고 되어 있는데, 이 강림이라는 말 자체가 이 그 4장 데살로니가전서 4장 15절에서도 주께서 강림하실 때에라고 되어 있기 때문인데, 서서 똑같은 단어라고 생각하면은 이게 이제 천사라고 해석을 하는 게 더 적절하겠죠. 왜냐하면은 이제 분명히 데살로니가전서 4장 15절 16절을 볼 때에 여기 예수님이 처음 이렇게 강림하실 때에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때에는 이 죽은 자들이나 산 자들이나 성도들은 포함이 안 된 것이 이제 분명하기 때문이죠. 근데 이 문제는 여기 데살로니가전서 3장 13절의 강림과 데살로니가전서 4장 15절 16절의 이 강림이란 말이 이게 용어 자체가 틀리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3장 13절의 강림이란 말은 파루시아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 파루시아라는 말은 임한다, 그러니까 강림하다, 그래서 내려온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강림이라고 번역돼서 이게 내려온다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사실은 보통 예수님의 재림을 이해할 때 파루시아라고 할 때는 예수님이 오신다, 그냥 예수님이 임재하신다. 좀 더 정확하게 하면 임재하신다라는, 그래서 문자 그대로 하면 옆에 존재한다. 그래서 옆에 존재하도록 오신다, 그런 의미가 있는데, 기본적인 의미는 오신다는 것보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임재하신다, 그런 표현이. 그냥 존재하시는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우리 옆에 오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의 강림은 말 그대로 내려오신다라는 의미, 단어가 다릅니다. 그다음에 데살로니가 후서 1장 7절에서도 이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서 나타나실 때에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후서 1장 7절에서는 성도들이 아니고 천사들과 함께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는 그 분명히 거룩한 자들이라고 하지 않고 천사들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때에도 나타나신다는 것은 여기 지금 강림한다는 데살로니가전서 3장 13절의 강림과 이게 용어가 다릅니다. 말 그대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좀 더 이제 구분해서 번역하면 데살로니가전서 3장 13절의 강림은 임재하실 때에 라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나타난다, 천사들과 함께 내려오신다, 그리고 나타난다, 이게 구분이 된단 말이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천사들과 함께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하늘로부터라는 표현이 다 있어요. 그래서 그러나 3장 13절에는 그 표현이 이제 없죠. 그리고 이제 데살로니가후서 2장 1절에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그 앞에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그래서 그 데살로니가후서 2장 1절에서는 예수님의 그 강림하심과 우리 그 성도들이 그 모임, 예수님 앞에 함께 모이는 것, 이것을 이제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후서 2장 1절에서는 강림하심을 이야기할 때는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3장 13절에 강림이라는 말과 똑같은 단어 파루시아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글 성경에서 전부 다 같은 이제 실제 같은 단어로 이렇게 내려오신다는 것과 임재하신다라는 것을 다 이렇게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용어가 다른데 이걸 이제 똑같이 강림이라고 번역하는 바람에 우리가 그런 이제 혼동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이야기할 땐 전체적인 예수님의 재림, 파루시아라는 전체적인 것을 이야기하고, 강림이라는 건 구체적으로 그 과정에서 예수님이 처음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처음에 내려오실 때는 예수님이 이제 말 그대로 성도들이 아니라 천사들과 함께 내려오시고, 그 다음에 성도들을 모으시죠. 모으셔서 결국 그 성도들과 함께 하심으로써 이제 결국 이제 최후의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결국 데살로니가전서 3장 13절에서는 이 예수님 처음 천사들과 내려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최후 심판 때에 모든 성도들을 모으셔서 그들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시는, 함께 그렇게 영광스럽게 나타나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이제 3장 13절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거룩한 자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래서 성도란 말이 말 그대로 그 문자 그대로 하면 거룩한 자들이에요. 모든 거룩한 자들과 함께라고 이야기하면서 거룩함에 흠이 없도록 이게 대구를 이루고 있죠. 그래서 결국 여기서는 천사들을 이야기한다기보다 모든 성도들을 이야기한다는 것이 이제 더 적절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3장 13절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4장 17절의 말씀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의 말씀을 보면은 16절에서는 예수님이 천사들과 함께 이제 하늘로부터 강림하셔서 하늘로부터 내려오셔서 그 다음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그 후에 살아남은 성도들도 죽은 성도들과 부활해서 예수님과 함께 하겠는데 그들과 함께 들림받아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여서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얘기해요. 여기 중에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그러니까 성도들이 부활하고 또 살아있는 성도들과 부활한 성도들이 예수님의 말 영접해서 이제 맞아들이게 되는 거죠. 영접해서 예수님과 함께 하게 되는 바로 그것을 이야기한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13절에서 예수님께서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신다는 것은 바로 그런 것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성도들이라고 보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결국 그런 상황에서는 천사들과 또 성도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또 여기에서는 말 그대로 모든 천사들과 성도들과 함께 하신다, 그런 의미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기서 이제 초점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그 성도들을, 단순히 천사들이 아니라 그 성도들이 그렇게 재림하신 예수님과 함께 할 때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거기에 포함되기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초점은 성도들에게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론적으로 왜 그러면은 뭐 이게 이제 여기에 천사들만을 의미하느냐, 뭐 거룩한 자들 성도들을 포함하느냐, 그게 뭐 사실 뭐 단순히 신약을 전공하는 뭐 학자들의 그냥 논쟁이다, 그냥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냥 단순한 이제 번역상의 문제다, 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이제 이게 근데 이제 번역 자체를 천사들과 하리라고 번역하느냐, 그 성도, 그 거룩한 자들이라고 할 때 그 의미가 천사들이냐 아니면 성도들을 포함하느냐, 이제 그런 문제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물론 그게 이제 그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 이제 중요한 문제죠. 그러나 그게 뭐 우리하고 직접적으로 어떤 관계가 있느냐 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아주 한 가지 이제 그 논쟁이지만 직접적으로 중요한 관계가 있죠. 뭐냐면은 우리가 정말 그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우리가 정말 주님과 함께 하느냐, 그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또 중요한 한 가지 이제 논점이 있는데, 여기 이제 강림이라고 번역된 말은 파루시아라는 말은 예수님을 재림을 가리키는 전문적인 용어입니다. 근데 이 용어에 대해서 앞에서도 이제 2장과 관련 2장에서 이 부분을 이야기를 해서 나누었죠. 뭐냐면 이 파루시아라는 말은 이제 문자가 되면 옆에 있다 이런 의미인데, 단순히 옆에 있다는 게 아니라 옆에 있도록 이제 말 그대로 임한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사용된 용례들을 보면 로마 황제가 예를 들면 데살로니가를 방문한 그런 이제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로마 황제가 오면은 그냥 가만히 앉아서 로마 황제가 오기를 기다립니까? 황제가 오기를 기다립니까? 아니죠. 로마 황제가 오면은 이 데살로니가의 높은 사람들이 뭐 귀족이나 그런 중요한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황제가 오는 마중을 나갑니다. 여기 중요한 건 마중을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중을 나가서 그 황제를 영접하고, 그래서 그 황제와 함께 데살로니가 성으로 들어오는 거죠. 이게 그런 게 여기서 파루시아라는 건 실제로 이제 그런 경우에 사용되었단 말이죠. 우리가 여기서 결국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을 영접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예수님을 오시는 것을 이제 재림을 하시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점점 가까이 다가오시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님을 마중 나가는 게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예수님 재림하실 때 주님과 우리가 완전히 만나서 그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이 최후의 심판자로 승리자로서 임재하실 때에 우리가 그 예수님과 함께 한다는 거죠. 그 의미가 이제 사실은 중요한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도 이제 그런 의미고, 바로 그 자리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너희들도 함께하기를, 우리와 함께하기를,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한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이제 보면은 여기서 이제 천사들이 아니라 성도들을 의미한다라는 것이 이제 또 사도 바울의 의도와 더 일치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우리가 뭐 이런 논쟁점과 관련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 거는 뭐 천사들이나 꽤나 적용되는 일이지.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흠 많은 우리가 과연 그런 자리에 설 수 있을까? 뭐 교리적으로는 우리가 생각으로는 예수님 재림하실 때 우리가 그 영광에 함께 할 수 있다 그렇게 믿을지 모르지만, 우리가 현실적으로 정말 그것을 믿고 소망하고 내가 그렇게 거룩하게 변화될 수 있다. 또 그것을 믿고 그걸 소망하고 또 그렇게 열망하고 우리가 그렇게 거룩하게 변화되어 가느냐. 그렇지 못할 때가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 대한 우리의 그 정체성이 말 그대로 예수님 영광 중에 재림하실 때에 그 영광은 주로 천사들과 같은 존재나 해당되지 우리와는 동떨어진 그러한 현실적으로 동떨어졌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 때가 많다는 말이죠. 그런 관점에서 사도 바울은 바로 천사들만 거룩한 자들이 아니라 그 영광 중에 나타난 것이나 우리가 지금 흠이 많은 우리들도 바로 그렇게 변화되어서 그렇게 같이 예수님과 함께 나타날 것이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그것을 소망하고 그것을 또 구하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기도 가운데 정말 이러한 소망이 있느냐? 정말 우리가 그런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거룩하게 변화되기를 그 영광을 사모하면서 기도하고 있느냐? 정말 우리가 그런 목적지를 바라보고 또 살아가고 있느냐?
우리의 신앙을 돌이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우리가 그런 믿음, 사도 바울이 여기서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소망으로 기도하면서 우리의 그것을 소망하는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질 때 그것들이 단순히 예수님 재림하실 때 일어난 것 아니라 우리가 바로 그 길을 감으로써 오늘 우리의 삶이 거룩하게 변화되는 그 성화의 길, 예수님을 마중 나가는 그러한 인생길을 걸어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오늘도 그런 은혜 소망하면서 우리 다 같이 이 말씀을 따라서 또 기도하면서 주님, 저도 바로 그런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저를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셔서 주님 흠이 없도록 주님 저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런 거룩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